예, 앞서 이지선 기자의 리포트 보신 것처럼 이렇게 각 나라들이 경쟁적으로 다양하게 수소를 활용하고 있는데 문제는 그만큼 수소를 생산해낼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. 공급과 비용 문제를 해결해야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는 건데요. 이 부분은 이재민 기자가 진단해봤습니다.
서울에선 하루에 수소차 마흔다섯 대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충전소가 두 곳밖에 없는 데다 충전할 수 있는 양도 제한돼 있기 때문입니다.
쓰다 보면 줄어들 거 아니에요. 지금 충전이 안 되니까 양재동으로 가서 여시라 그러지.
당장은 충전소가 부족해서지만 앞으로는 수소 자체가 모자랄 수 있습니다. 국내 수소 생산량은 연간 이백만 톤인데 대부분 석유화학 공정에 쓰고 수소차 연료로 돌릴 수 있는 양은 약 십만 톤입니다. 앞으로 전기 생산이나 다른 교통수단으로 수소 활용을 확대하면 더 모자라게 됩니다.
초반부에는 가능할 것이라고 기대를 하는데요. 수소 연료전지 발전이 확대 보급된다면 그런 수소가 굉장히 부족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수소는 석유화학 공정에서 부산물로 나오거나 엘엔지에서 추출하는 방법, 물 분해로 얻는 방법, 아예 외국에서 수입하는 방법 네 가지인데 앞에 두 방법은 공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친환경이라고 하기 어렵습니다. 물 분해 방식은 돈이 많이 들고 수입을 하려면 국제유가의 주유소 기름값이 변하듯 수소 가격이 출렁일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수소값이 킬로그램당 팔천 원 정도인데 정부 지원금을 빼면 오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 돈을 들여 계속해야 하느냐는 문제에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. 결국 전기요금을 내리는 등의 방법으로 생산 비용을 낮추고 공급 시설을 확충하는 일이 관건입니다.
아직은 효율을 더 높여야 되고, 네. 그다음에 각각의 장치에 있어서 이제 경제성을 확보해야 되는 게 제일 이 분야의 핵심적인 일.
네. 현재 수소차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인 만큼 수소 공급 인프라도 끌어올려야 지속 가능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MBC 뉴스 이재민입니다.